세상에 고수는 많다고 <laughs> 말씀드리는 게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스타렉스, 스타리아에 화장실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
있어서 나쁠 건 없죠.
이거 만드신 거예요? 이게 템퍼 도어 이거를?
예. Made in Korea. 제가 설계해서.
문 열고도 화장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네, 열면 이렇게 지금
원터치로 하고 이렇게 주무시면 됩니다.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세요.
모터홈이 이제 초소형 모터홈이 되는 건데.
그렇죠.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네, 캠핑제국입니다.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캠핑카 또는 이동주택 이런 제품들을 촬영을 많이 하는데요. 제가 다니면서 느끼는 생각이 정말 세상에 고수는 정말 많다. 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만나볼 분은 기존에 본인 사업을 하시면서 취미로 캠핑을 하시다가 이제는 또 취미로 캠핑카를 만들게 되는, 그러니까 여유 있게 캠핑을 즐기다가 그거 좀 불편한 점들을 보완해서 자기 제품을 만든 분입니다. 기존 사업도 하시면서. 자, 근데 스타렉스 스타리아를 개조를 하는데 독특하게 개조를 하셨습니다. 자, 사모님들이 바로 차박에 따라오는 그런 제품 만드셨는데, 자, 이곳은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고양시 가양대교 인근에 있는 LTL 캠핑이라는 곳인데, 원래는 다른 회사가 있습니다. 요거는 따로 이제 사장님이 별도 회사로 만드신 겁니다. 앞에 보시면 요거 닷지램, 네, 닷지램 요 캠핑카를 닷지램을 구매하셔서 뒤에 이제 이렇게 밴을 자신만의 캠핑으로 본인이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요거를 7번을 개조를 했대요. 네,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스타렉스 스타리아에 관심을 가지면서 이 안에 보면은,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설명을 많이 했는데, 이 지금 스타렉스 스타리아를 갖고 독특한 캠핑카를 생산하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TL 캠핑의 임동현 대표입니다.
원래는 기존 사업 있으시죠?
아, 그렇죠. 예. 원래 주얼리 무역업을 했었는데, 아, 이제 뭐 내 나이도 있고 해서 여행을 다니려고 캠핑카를 접하다 보니까 좀 뭐 불편한 점도 너무 많고 또 가격적인 면도 좀 그렇고 해서 직접 제가 캠핑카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네. 제가 다니면서 보면은 대표님 이제 연배 계신 분들이 스타렉스나 또는 스타리아를 가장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네. 네네.
이제 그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 비용적인 측면, 고정비가 나가는 걸 좀 줄이는 측면이 있고, 최초 제작비를 좀 많이 합리적으로 줄이는 부분.
네. 네.
그래서 두 명이 이동하기 때문에 그렇게 넓은 공간이 필요 없다는 것.
네. 그렇죠.
이런 부분이었거든요.
예, 민첩성도 있고요.
그렇죠.
예.
네. 근데 거기에 이제 하나 불편했던 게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긴 해요.
네.
야, 거기에 스타렉스, 스타리아의 화장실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 이런 부분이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거든요.
아, 글쎄요. 있어서 나쁠 건 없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 들어가는 공간을 차지하니까.
예. 아, 그럼 뭐, 그 공간은 설계로, 예, 설계로 공간을 최소화하고, 뭐 저희가 여러 번의 그 시행착오를 통해서 두 분이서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고, 씻고, 먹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laughs> 설계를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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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량이 지금 앞에 보신 두 대 차량인데요.
예. 예, 예.
저게 먼저 만든 차량이고, 이게 최신 만든 차량이죠.
네. 예, 예.
제가 먼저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시면 요거 스타리아, 요거 3밴 차량인가요, 원래?
예. 예, 5밴 차량입니다.
아, 5밴 차량이에요?
네.
5밴 차량인데, 자, 보여드릴게요. 앞에는 뭐 동일하고, 어닝 달린 거 빼고는 그냥 스텔스입니다.
예, 태양광 패널.
네. 태양광 판넬 위에 올라가 있는 거 빼고는 스텔스인데, 자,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예. <laughs>
<laughs> 제가 세상에 고수는 많다고 <laughs> 말씀드리는 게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네.
자, 직접 다 만드신 겁니다. 여기 평상이 이렇게 있죠. 근데 이 안쪽에 보시면 이 공간에 저기가 지금 샤워실, 화장실입니다. 네, 이 안에 이렇게 돼 있고요. 바깥으로 가보시면 뒤쪽에 자, 이렇게 공간이 지금 이렇게 문 열고도 화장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네, 열면 이렇게 지금 고정식 변기예요, 심지어.
그렇죠.
네, 그리고 샤워실.
네.
청수 얼마 들어가죠?
70리터 플러스 알파. 알파는 무슨 얘기냐면요.
아유, 말통.
20리터 물통을 통해서 무한적으로 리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 차에 70m면요.
네.
저도 이제 마스터 차량을 쓰고 있지만, 그 르노 마스터의 저와 청수 100리터거든요.
네.
그것만 해도 저 혼자 샤워를 6번 정도 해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80m 플러스 알파 이게 100리터거든요. 이렇게 하면.
예.
그 100리터를 갖고 다니시는 건데, 싣고 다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면 두 분이서 3번, 최소 3번 이상은 뭐, 또 용변 같은 경우는 카세트 변기니까 20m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여기, 예, 여기, 그걸로
네.
이 변기, 뭐, 이제, 이게 클리어하기에 참 편리하죠.
네. 약품만 이제 아쿠아 용액만 넣게 되면 여름에 냄새 안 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렇게 쓰게 되면 모터홈이 이제 초소형 모터홈이 되는 건데,
아, 그렇죠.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뭐 없는 게 없어요. <laughs> 예.
이거를 직접 만드신 거잖아요. 다 가구부터 가구 CNC만 외주주시고 나머지는 직접 하시는 겁니다.
예, 예. 저희가 설계 다 해서 조립, 완성까지.
네. 네.
예.
이런 제품을 찾는 분들, 아마도 대표님과 비슷한 연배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예.
물론 젊은 분들도 있겠지만 그분들에게 한번 공개해서 한번 판매까지 해보시고자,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겁니다.
예. 네. 아, 예. 그렇죠.
자, 제가 그럼 좀 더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디 부분부터 볼까요?
침상이, 낮에는 이렇게 쉽게 들어가서 앉고 이야기하고 뭐 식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다가 저녁에 주무실 때는 간편하게 원터치로 하고 <laughs> 이렇게 주무시면 됩니다.
네, 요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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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분이서 충분히 주무시, 1m 80으로 돼 있으니까요. 이거 젖히면 더 편하고.
아, 접을 때는요?
아, 예.
제가 이렇게 볼게요.
접을 때는 이 끈을 잡고 이게 들면서 예, 밀어주고.
네. 한 번이네요. 원터치네요, 진짜.
네, 원터치예요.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캠핑카를 그 부품을 구매를 하고 하다 보니까 자바라도어가 너무 비싸.
네.
그래서 저희가 직접 제작한 Made in Korea, 제가 설계해서 예,
이거 만드신 거예요? 이게 템퍼 도어 이거를? 소재가 뭐죠, 이건?
ABS입니다. 이거 알루미늄이고 레일은 그 PC bracket으로 사용해서 열리고 닫히는 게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고.
이게 우리는 일반 템퍼 도어라 그래서 이제 독일제일 거예요, 아마.
그렇죠. 그렇죠. 이 독일제하고 뭐 이태리제인가 두 가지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비싸게 판매하는, 그냥 직접 만들어 버리셨어요?
네.
근데 되게 품질이 상당히 좋은데?
좋습니다.
와.
처음에 뭐 시행착오도 좀 겪어가지고 좀 매끄럽지 못한 부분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 정도면 뭐 거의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보시면 상부는 아예 건드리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대로 그냥 그대로 스타리아 차량 유지되어 있고, 주방 쪽.
네. 네.
여기 이제 이런 가구 같은 것만 이제 CNC 외주 주신 거죠.
그렇죠.
설계해서 그대로.
네.
지금 보시면 여기도 필러를 그대로 살렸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한번 열어봐 주시죠.
여기 이제 주방 기구 같은 것들을 예, 예.
꽤 많이 깊게 들어가네요.
넣을 수 있고, 요 밑에도 이제 그릇 같은 거를 좀 넣을 수 있게끔 했고요.
네, 그 전자레인지.
예.
네.
이쪽에도 이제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
네. 여기도 수납. 네. 네, 이렇게.
여기도 20리터 물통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청수 게이지부터 해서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
네. 아, 여기 또 약간 사이드에 또, 아, 여기 또 있네.
네. 아, 요거 주무실 때, 쫙 펴고 주무실 때, 핸드폰 여기다 딱 올려놓고 충전해 놓고 주무시면은, 아주 편합니다.
네. 핸드폰. 충전기.
<laughs> 제가 이런 거는 다 직접 사용해보고, 불편한 점들을 다 개선하고, 또 전기장판을 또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시가차까지. 네. 네네.
그래서 전기장판도 이쪽에다가 2구 콘센트를 하나 설치해 놨고요.
아, 여기 지금 온수매트.
예, 예.
아, 네네네.
거기 그쪽에다 또 하기 싫으신 분들은 이쪽에다 또 하시라고 이쪽에다도 좀 하나 설치를 해 놨고요.
네네. 아, 전기장판 같은 거 쓸 때.
예, 예, 예. 그 다음에 요 뒤쪽에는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USB 이 2구 콘센트를 또 달아놨어요. 그래서 외부에서도 12V 전기를 사용할 수가 있죠.
아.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사이즈 좀 볼게요.
아, 예.
대표님이 이제 키가 크신 편인데, 이런 분들이 앉아서, 네.
아, 뭐, 이렇게 간편하게, 예, 앉아서 샤워할 수 있고요.
샤워는 앉아서 하는 거죠, 그냥. 네, 하는 거고. 네.
이렇게 문 닫고,
네.
이제 이 안에는 이제 안에 수납함, 휴지나 수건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도록.
네. 상당히. 그리고 위에 맥스, 조금 환기창도 있어, 전동으로.
네, 이거 해치 이제 닫았다가 열었다가, 이것도 요 이제 <clears throat> 그 환풍기도 요쪽에 스위치가 다 별도로 달려 있어요.
네. 오. 네. 아, 요거.
예, 이렇게 껐다 켰다. 예.
네, 아, 이렇게.
네.
네, 가능하고요.
그리고 밖에서 용변 보실 때는 이렇게 닫아놓고 용변을 보시면 되고.
근데 용변 볼 때도 이 정도만 내려도 사람들이 모를 것 같은데요?
뭐, 요렇게만 해놔도 되고요.
좀만, 반만 내려도, 예, 예.
예, 예.
환기도 되면서, 열고 해도 뭐 앉아있으니까 뭐 와서 들어보지 않는 한은.
그렇죠. 뭐 하는지 <laughs> 알겠어요. <laughs>
야, 이거 바닷가에다가 세워놓고 뒤에 바닷가 view에서 이렇게 앉아서 용변 보면은 할만하겠는데요?
예. 요거 이제 그 고정식 변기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이 뒷면 벽을 넓게 개방을 해가지고 선반으로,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선반으로 사용하고 포타포티 변기 정도 하나 가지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네, 요 사이즈네요. 네. 그렇죠. 아, 참. 이게 제가 이제 항상 드리는 말씀이 캠핑카는 이제 조립산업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거든요.
네, 예.
왜냐면 부품들은 다 정해져 있고 그 부품들을 선택을 해서 그리고 이제 레이아웃을 어떻게 하고 그리고 어떻게 기능성을 발휘하느냐, 거기서 이제 제품이 성패가 갈리는 것 같아요.
그럼요. 캠핑카는 설계입니다.
그렇죠. 예, 설계 and 조립.
얼마나 사용하기에 편리하게끔 설계를 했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하죠.
네. 네. 그래서 대표님의 그동안 캠핑 경험을 총 노하우를 집약시켜서 스타렉스, 스타리아 둘 다 가능하죠.
네. 예.
지금 요거는 스타리아 차량인데 5밴으로 하셨다 그랬는데 3밴일 경우에 좀 바뀌는 게 있나요?
네.
만약에 한다 그러면?
300일 경우에는 앞에가 의자가 3인석이 되기 때문에 그쪽에다 이제 그 콘솔 박스형 냉장고를 설치하지 못하고,
네, 그렇죠. 네. 5밴이니까 지금 설치한 거죠, 냉장고를.
예, 예, 그렇죠. 11인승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서랍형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도 가능하다. 알겠습니다. 운전석과 조석은 아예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5밴이기 때문에 냉장고만 여기 하나 설치해 놓은 거고요.
예. 예. 그렇죠.
네.
콘솔 박스만 제거하고 냉장고만 설치했죠.
네. 네. 이 상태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고 스타렉스, 스타리아 5밴, 3밴 승합 상관없이 가져오시면 이렇게 개조가 가능한 거죠.
네. 예. 네. 저희가 설계 도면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아주 이제 앞으로는 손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생산은 대략 얼마 정도 걸릴까요?
한 대당 10일 정도 잡으시면 돼요.
네. 한 대당 10일 정도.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생산하는 기간은 그렇고 차량에 딱 입고가 되면은 준비하는 좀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한 3주 정도 잡으시면 돼요.
네. 넉넉 잡아서, 네.
3주 정도 잡으시면 돼요.
대표님 건물에서 <laughs> 1층에 공장을 만드셔갖고 이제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연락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를 뭐 나도 만들고 싶은데. 그럼 이제 금액적인 부분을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차량가를 제외하고 일단 뭐 본인 차를 가져올 수도 있고 뭐 신차를 구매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중고차를 구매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갖고 있던 중고차 갖고 오거나 아니면 기존에 스타렉스를 본인이 만들었던 거를 좀 바꿔서 하겠다라는 질문도 있을 것 같고, 차량값은 제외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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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외했을 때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눈에 안 보이는 거는요, 배터리, 전기 부분, 그 다음에 청수통, 뭐 이런 거거든요.
네. 청수 오수.
네, 그런 건데, 그런 거를 다 감안했을 때 대표님 생각에, 아, 요 정도면 요 정도 배터리와 요 정도 청수량이면 충분히 전국을 다니면서 부부가 쓰기에 아주 충분하다라고 했을 때 가격이 얼마입니까?
네. 네. 네.
제작 금액이?
네. 저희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가격은 그 부가세 포함해서 1,650만 원이고요.
네. 네.
거기에다가 배터리를 조금 더 이렇게 보강을 해가지고 조금 더 편리하게 쓰시고자 한다면은 아마도 한 2천만 원 좀 육박해야, 예. 그냥 거치장스러운 것은 달지 않고, 예.
부가세 포함해서, 네.
거치장스러운 것이라고 하면 뭐 어닝이라든가 뭐 대용량 물탱크, 청수 탱크와 오수 탱크, 뭐 또 여러 가지 온수, 여기 이 차에는 이제 전기 온수기도 달려 있는데 전기 온수기 이런 것들을 다 배제한다면은 2천만 원 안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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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00부터 2천만 원 선이면, 네.
예, 1,650만 원에서부터 2천만 원 정도면은 아마 예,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가고, 예, 캠핑은, 예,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1650만 원부터 2천만 원 선. 웬만한, 네. 나머지는 플러스 알파죠. 그거는 뭐 본인이 원하는 거로 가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그 뭐 전부 다 하면은요, 옵션 가격이
네. 아, 그럼 뭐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나죠.
거의 한 1,500만 원만, 옵션 가격만 한 1,500만 원 정도 들어가요.
근데 그 기본가에 화장실 하면 들어가는 거잖아요.
아, 이 고정식 변기는 안 들어가고요. 포타포티 변기 기준입니다.
샤워기는 들어가고요.
예, 예.
네, 샤워기에 청수통은 들어가고.
수전은 들어가고, 예.
여기가 위치가,
예, 고양시 덕양구에 있습니다. 아, 서울과 경기도의 경계선 근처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가양대교에서 한 15분? 10분?
예,
가양대교 건너면, 네, 10분 정도.
예, 10분 정도밖에 안 걸릴 겁니다.
그래서 뭐 강서구나 서울 전 지역 또는 뭐 이제 지방에서 오신다고 하더라도 고양 주소 정확히 알려주세요.
예.
여기 와서 봐야 되니까.
네, 고양시 덕양구 중앙로 34-18번지, 아, LTL 캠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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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T 캠핑이고, 간판에는 또 다른 회사 이름이 이제 원래 기존에.
예. 아, 저희 회사 메인이 원래가 이제 주식회사 성신메탈이라고 그 주얼리 무역을 하는 업체입니다.
네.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이거 하다가 또 세컨 잡으로 한번 그 캠핑 사업을 <laughs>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회사를 많이 찾아주신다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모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
제 전화번호가요, 010-3159-2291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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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뭐 일반 전화도 02에 서울 전화입니다.
네, 네,
02-3159-2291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화하시면 되고요.
예.
최소 3주 정도는 기다리시면 된다.
예.
그러면 제작이 완성이 된다.
예.
자, 이게 첫 번째 모델이고요.
네.
자, 두 번째, 원래 최초에 만들었던 모델. 이것도 독특합니다.
예. <laughs>
이것도 스타리아로 하셨는데, 자, 어닝 달려있고, 야, 이건 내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아, 약간, 네.
이거는 이제 테이블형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형식으로 만들었고요.
태양광 MPPT 붙어서 컨트롤 패널, 소화기 달려있고, 요것도 폴딩 방식으로 이제 접고 펴고 하나 봐요.
그렇죠. 이 파이프를 통해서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파이프를 통해서.
네, 그렇죠. 테이블 형성이 되고,
그리고 이 차의 특징은 후면에 있습니다.
뒤죠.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제 보시면,
아이고.
야, 이게 <laughs> 변기 한번 넣어보시죠. 그리고 네,
이렇게 수납해 놓고, 뭐, 이제 뭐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제 변기 사용하실 때는,
용변 볼 때 포타포티를, 자, 포즈를 안 취할 수 없거든요.
네.
한번 좀 취해주세요. 이게
아, 예. 아, 뭐, <laughs>
<laughs>
편안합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앞에 아무도 없으면, 근데 닫으면 한번 닫아볼게요, 대표님.
예. 뭐 놔두면 되지, 네. 예.
좀 덥긴 한데 살짝만 보겠습니다.
예.
오씨. <laughs> 아, 커튼 있구나. 아, 참. 아, 요렇게. 아마 겨울에는, 여름엔 덥지만, 여름에 이제 앞에 에어컨 틀어놓고, 그냥 요 문 열으면 되잖아요, 또, 그죠?
네. 예, 예, 그렇죠.
앞에 문 열면, 앞에 에어컨 나오니까 등이 시원하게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겨울에는 닫아놓으면 더 따뜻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이쪽에 햇볕에 비춰서.
냄새가 사방으로 퍼지니까. <laughs> 열어놓는 것보다는.
그렇죠. 여기에 그렇게 씻을 수 있게끔 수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은 요거 하나인 거죠.
네. 이 차에는 전체 이거 하나입니다.
여기서 요리도 할 수 있고, 네, 세수도 할 수 있고, 여기 샤워 공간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요 샤워를 하려면 여기 샤워 커튼 있어야겠네요. 그죠?
아, 그렇죠.
네, 샤워 커튼 있어야 되고, 이렇게 이제 나무가 있으니까 이게 물 안 들어가게끔, 네, 작업이 되어 있게끔 만드시는 제품입니다. 요것도 가격이 비슷합니까?
예, 가격은 똑같습니다.
아, 동일합니까?
예.
1600에서 1650부터 2000 사이.
네. 네.
네, 원하는 대로, 네, 만들어주시는 차량인데, 만듦새를 제가 볼게요.
1650에서 2000 사이. 예.
뭐 기능적인 부분은 굉장히 우수한 것 같고요. 이제 가구의 어떤 그런 뭐 덜컹거림이라든가 떨림, 막 주행 중에 막 잡소리 난다거나, 주행 많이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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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나무가 자작나무이기 때문에, 예, 견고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잡음이 나지 않습니다. 그 과거에는 차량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속이 빈 그 코아판이나 이런 걸로 사용했기 때문에 나사를 조여도 그 힘을 쓸 수가 없었어요.
네. 네.
예, 지금 요즘 나오는 건 자작나무로 하니까 튼튼하죠.
네, 이런 공간이고, 이 안쪽에도 보시면 일단 이 원터치 침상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그러니까 힘 많이 들일 필요 없이, 어떤 데 보면은 막 테트리스 맞추듯이 끼고 넣고 하는데, 그냥 당겨서 넣고 당겨서 피는 이런 방식은, 네, 네,
<laughs> 예. 예, 예. 굉장히, 굉장히 불편해요. 캠핑을 막상 가보시면은 뭐 이 변환한다는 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가 오거나 날씨가 춥거나 그러면 얼른 휙 들어가서 문 탁 닫고 앉아서 차도 마시고 밥도 먹고 이야기도 나누고 하다가 주무실 때는 그냥 쭉 잡아 당겨 가지고.
네. 네. 그렇죠. 네. 낚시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모기장도 퍼펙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네. 요렇게 만드는 LTL 캠핑. 주소 다시 말씀해 주세요. 한 번 더.
예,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중앙로 34-18번지입니다.
네. 네.
제 전화번호는요, 010-3159-2291.
네. 네.
저희 일반 전화는 02-3159-2291.
네.
연세 드신 분들이 주로 이제 노후에 열심히, 평생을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노후에 좀 편하게 여행도 좀 다니면서 이렇게 살아보려고 이렇게 계획하시는 분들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여성분들하고 같이 다녀도 뭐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다니는 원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비용으로.
예, 그렇죠.
네.
예.
고정비 많이 안 들어가고 월.
네네.
네. 그리고 제가 안 보여드렸지만 이 안에 전기장치와 물시통이 다 잘 돼 있습니다.
네.
저 앞에 요 침상만 열게 되면은 제대로 싹 다 만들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왕 온 김에 올리시면 어떻게 만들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예, 예, 그러시죠.
허투루 만든 제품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청수통 나와 있고요. 전기장치, 여기 이제 물펌프부터 물수통 히터는 밖에 달려 있죠?
네, 여기 잔수 배수 설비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배관에 남아있는 겨울에 동파 방지용으로 배관에 남아있는 그 물을, 예, 빼줄 수 있는 잔수 밸브.
네, 네. 잔수까지. 드레인이, 네, 정수통, 네.
네.
꼼꼼하게 만든 제품에 티가 납니다. 네. 몇 번 캠핑도 하셨나봐요?
저는 <laughs> 캠핑 매주 다니죠.
아, 알겠습니다. 대표님 말씀 잘 들었고요. 좋은 제품 잘 받고 많은 분들이 아마 연락 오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만들어 주시고요.
예. 네네.
또 공유 많이 하시고.
저는 손님들이 두 번 찾아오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AS 요청을 안 생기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으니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한 번에 제대로 하겠다. 네. 네, 한 번에 잘하겠다. 네.
그 점은 좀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저희 회사 업력이 2004년도부터 업체가, 예, 그 2004년도부터 저희가 그 법인체로 출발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뭐 이런 차량을 구매를 하신 다음에 나중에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저희가 뭐 몇 달 만에, 1, 2년 만에 없어지는 그런 회사가 아닙니다.
거의 20년 됐네요. 네.
예, 저희는 뭐 그 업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저희를 믿고 찾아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TL 캠핑의 대표님, 성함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임동윤 대표님과 오늘 좋은 말씀 나눠봤습니다.
임동윤입니다. 예.
설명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